어울림.
내 집 마련의 꿈, 모든 생활이 완벽한 라이프 플랜시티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에서 이루어집니다.
서울시 최초로 민간 건설사 브랜드를 적용해 금호어울림의 이름으로 선보이는 신혼희망타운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와 함께할 아나운서 박예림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혜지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신혼부부를 위한 좋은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혜지 씨, 어떤 소식이죠?
네, 올림픽대로와 가까워서 강남까지 편하게 갈 수 있는 강서지구 잘 아시죠?
그럼요. 일단 근처에 학교도 있고 또 상업지구도 가까워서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그 자리 아닌가요?
맞습니다. 바로 그 강서지구에 찾아오는 라이프 플랜시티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가 곧 여러분 앞에 선을 보입니다.
교통부터 생활, 교육까지 완벽한 입지에 들어선다는 사실 별표해 주시고요. 입지부터 신혼부부의 내 집 마련 플랜까지 저희가 꼼꼼하게 공부해 왔으니까요. 오늘 이 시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준비되셨으면 하나씩 풀어볼까요?
그럴까요? 신혼부부를 위해 준비한 신혼희망타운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와, 저희는 지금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의 견본주택에 들어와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유림 씨, 그런데 금호어울림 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일단 친구가 금호어울림에 산다라고 하면 와, 좋은 집에 사는구나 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요. 어느 도시나 그 도시를 디자인하는 대표적인 아파트가 있잖아요. 제 기억에는 금호어울림이 딱 그런 아파트였거든요. 단지 전체가 정말 특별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아, 역시 보는 눈이 있으신데요. 시공 경험에서도 기술력으로도 최고 수준을 자랑하는 금호건설이 정성으로 짓는 아파트 브랜드가 금호어울림인데요. 금호어울림이 이번에 2021 대한민국 조경대상에서 환경부 장관상을 수상했다는 기쁜 소식 들으셨어요?
물론이죠. 또 특히 이번 수상작 선정에는 국민참여평가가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국민들이 선정한 우수한 조경이다라는 점에서 정말 의미가 남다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이렇게 우리나라 주요 도시 곳곳에서 주거 문화대상, 웰빙 아파트 대상, 고객 만족 대상을 휩쓴 다양한 수상 실적이 금호어울림의 경험과 노하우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2021년 상반기에 이어서 하반기에도 전국의 그 명성을 이어갈 계획인데요. 짓는 곳마다 뜨거운 호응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금호건설이 이번에는 금호어울림의 이름으로 서울시 강서구의 신혼희망타운을 선보입니다.
네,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유림 씨는 혹시 신혼희망타운 들어보신 적 있어요?
사실 제가 이번에 준비하면서 알게 됐는데요. 내 집 마련에 이만한 기회가 없겠다 싶더라고요. 정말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신혼부부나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예비 신혼부부, 또 자녀가 있는 부모라면 누구나 들어보셨을 텐데요. 신혼희망타운은 신혼부부의 선호를 반영한 평면과 육아 교육을 위한 특화 커뮤니티까지 누릴 수 있는 공동주택입니다.
그럼 어떤 점이 특별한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신혼부부 특화형 공공주택인 만큼 어린이집이나 공동육아실을 조성해 아이 키우기 좋은 공간으로 설계됐고요. 가족이 늘어도 아이가 자라도 공간 걱정하시는 일 없도록 맞춤형 평면을 선보입니다.
네, 주택자금이 충분하지 않은 신혼부부를 위한 합리적인 대출 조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4억 원 이내로 집값의 70%까지 적용받을 수 있는 신혼희망타운 전용 저금리 주택담보대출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연 1.3%의 고정금리로 최장 30년까지 주택자금을 빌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신혼희망타운 어떤 분에게 열려 있는지도 너무 궁금한데요. 유림 씨, 누가 청약 신청을 할 수 있나요?
그 부분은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이거나 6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신혼부부, 1년 이내에 혼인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예비 신혼부부, 또 6세 이하의 자녀를 둔 한부모 가족 중 부 또는 모가 대상이 되는데요. 이때 신청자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청약저축 가입 기간은 6개월 이상으로 6회 이상 납입만 채우면 신혼희망타운에 청약 신청을 할 수 있으니까요. 사회 경력이 짧은 신혼부부에게 정말 좋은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소득 기준과 선정 방식 등 자세한 내용은 모집 공고를 확인해 주세요. 그럼 이제 저희는 입지도 한번 확인해 보러 갈까요?
네. 와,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 입지도 앞에 왔는데요. 지금부터는 눈을 더 크게 뜨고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의 특별한 입지를 함께 확인해 보실 텐데요. 입지도를 보면서 하나씩 체크해 볼까요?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는 강서구 화곡동 강서구청 옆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렇게 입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올림픽대로, 남부순환로, 공항대로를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마곡, DMC, 그리고 여의도 등으로 빠르게 연결됩니다.
네, 또 얼마 전에 최종 확정된 수도권 서부 광역철도 대장 홍대선 소식 들으셨죠?
네.
네, 부천 대장에서 출발해 화곡과 강서구청을 거쳐서 상암과 홍대 입구까지 연결되는 노선인데요. 강서구청역이 신설 계획돼 있어서 역세권 아파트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와, 앞으로 교통이 더 좋아진다는 반가운 소식인데요. 대중교통으로도 자차로도 마곡, DMC 그리고 여의도까지 금방 갈 수 있기 때문에 출퇴근하기 좋은 직주 근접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신혼희망타운은 무엇보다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이 갖춰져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교육 환경도 특별합니다.
우리 걸어서 다닐 수 있는 거리에 등소초등학교와 등촌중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명문 고등학교까지도 인근에 자리하고 있어서 교육 여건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자녀들의 학습 능률도 생각하신다면 주변 환경 꼭 따져봐야겠죠? 발산동과 강서구청 인근으로 학원가가 모여있는 모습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신혼부부는 또 맞벌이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외식 장소나 생활용품 사러 가는 길이 멀면 힘들거든요. 우리 생활 편의시설도 다 갖춰져 있겠죠?
그럼요. 일단 강서구청이 가까우니까 관공서 일 보시기에 너무 좋고요. 강서구청 인근으로는 상업지구가 형성돼 있습니다. 대형마트나 백화점에서 생활용품과 브랜드 쇼핑까지 편하게 할 수 있고요. 생활에 여유를 더해주는 멀티플렉스, 실내 수영장과 다양한 시설이 갖춰진 스포츠 시설도 가까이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또 하나 놓칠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자연에 가까운 단지여야 한다라는 점인데요. 가까이에는 단지 인근에 우장산 근린공원을 이용할 수 있고요. 단지 동측에 위치한 봉제산 숲 나들이 길이 있어서 약 1만 능선을 따라 걷기 좋은 숲길을 산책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연이 가까운 단지에 단지 내부도 공원처럼 조성될 계획이라고 하니까요. 도심 속 자연에서 힐링하는 에코라이프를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생활이 완벽한 라이프 플랜시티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의 입지를 모두 살펴보셨는데요. 혜지 씨는 어떻게 보셨어요?
우선 육아 중인 신혼부부나 희망찬 새 출발을 준비하는 예비 신혼부부에게 정말 딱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좋은 조건의 신혼희망타운을 금호어울림의 이름으로 짓는다고 하니까 더 기대가 됩니다.
맞습니다. 또 쉽지 않은 내 집 마련의 기회를 꼭 잡으실 수 있도록 금호건설이 진정성을 담아서 짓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기대 바라겠고요. 끝으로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의 네 가지 핵심 플랜을 콕콕 짚어볼까요?
네, 하나, 편리한 교통망과 출퇴근이 빠른 교통 비전 플랜.
둘, 가까운 학교와 학원가를 가진 교육 특화 플랜.
셋, 생활은 풍성하게, 쇼핑은 편리하게 누리는 인프라 플랜.
넷, 쾌적한 자연 환경을 품은 에코단지 플랜까지 모두 만나보세요.
교통, 생활, 교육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라이프 플랜시티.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여러분이 지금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 모형도를 만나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꿈꾸던 집은 어떤 모습인가요? 금호건설이 행복이 자라나는 보금자리를 만들어갑니다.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 지금부터는 완성된 단지의 모습을 공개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뀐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설레는데요. 신혼부부들이 산책을 하고 또 아이들이 뛰어놀면서 단지 안에 활기가 넘치는 모습이 벌써부터 그려집니다.
네, 저도 딱 보는 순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설레는데요. 금호어울림은 입면 디자인부터 남다릅니다. 보시는 부분에 커튼 월 룩을 부분 적용해서 입면 디자인부터 다양함과 고급스러움을 추구했는데요. 여기에 사는 분들의 자부심까지 생각한 출입구부터 감각적인 디자인 라인과 또 옥상 조명까지 더해져서 도시를 디자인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단지의 모습인데요. 이래서 금호 어울림에 산다는 건 내 삶의 가치를 높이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조금 더 자세히 단지 안을 들여다볼까요? 금호어울림의 이름으로 선보이는 신혼희망타운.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는 분양과 임대를 합해 총 523세대 규모로 지어집니다.
네, 세대 구성은 신혼부부에게 적합한 49제곱미터 타입, 55제곱미터 타입, 59제곱미터 타입으로 총 5가지 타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들어서는 곳마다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해온 금호어울림. 이번에는 신혼희망타운이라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단지 안은 또 어떻게 꾸며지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신혼부부와 아이들이 많은 단지니까 가장 중요한 건 안전이겠죠?
그렇죠.
상가 주차 공간을 제외한 100% 지하 주차로 지상에는 차가 없는 안심단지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은 출입구에서 바로 지하 주차장으로 진입하도록 설계했기 때문에 보행자 동선과 겹치지 않아서 우리 아이들의 안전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조경도 특별합니다. 신혼부부와 아이를 위한 조경에 더 집중했습니다. 꿈자람 더 키움을 테마로 풍부한 자연을 담은 보금자리로 꾸며지기 때문에 보는 곳, 걷는 곳이면 어디서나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할 수 있습니다.
또 보시면 단지를 따라 크게 한 바퀴 돌 수 있는 약 500m의 순환 산책로가 이어지는데요. 걷는 즐거움에 또 보는 즐거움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계절감을 느낄 수 있는 다양한 가로수를 곳곳에 심어서 사계절 다양하고 풍성한 단지로 만들 계획입니다.
네, 이렇게 숲속에 온 것처럼 여유롭고 싱그러운 느낌을 주니까 멀리 가지 않아도 가까이서 힐링할 수 있는 우리 집 정원을 선물 받은 느낌일 것 같아요.
그렇죠. 또 전체적인 단지의 모습을 보시면 크게 4개의 공간으로 나눠지는데요. 먼저 이웃과의 만남과 소통이 있는 진입마당, 라이프 스타일을 공유하는 커뮤니티 공간은 잔디광장, 또 우리 아이들이 커가는 어린이 놀이터와 건강한 생활을 위한 주민 운동시설인데요. 한 곳씩 혜지 씨가 자세히 안내해 주시죠.
그럼요. 먼저 진입마당에는 이웃들이 함께 모이고 언제든지 편하게 만날 수 있도록 파고라가 설치되고요. 단지 중앙에 있는 잔디광장은 작은 도서관과 연결됩니다.
작은 도서관 옆에는 야외 도서관이 마련되고요. 야외 평상과 테이블 세트에서 이야기도 나눌 수가 있습니다.
와, 생각만 해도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계속해서 어린이 놀이터를 볼까요? 어린이 놀이터는 주출입구 인근과 101동과 102동 사이 두 곳으로 마련되는데요. 아이들의 오감 발달을 위한 조합 놀이대를 중심에 배치하고요. 종합보육센터 인근에 마련되는 유아 놀이터는 지능 발달을 위한 놀이대가 놓여집니다. 호기심 많은 아이들의 안전까지 배려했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와, 우리 아이들의 안전까지 뛰어놀게 하면서 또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안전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또 계속해서 온 가족을 위한 주민 운동시설입니다. 전신 운동을 위한 체력 단련 시설이 준비되고요. 입주민 누구나 산책하면서 자유롭게 운동을 즐길 수 있으니까요. 이곳에서 건강한 삶을 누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유림 씨, 신혼희망타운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였죠?
바로 신혼부부가 사는 공간이니까 우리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 충분하다 이거죠?
맞아요. 역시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에는요, 국공립 어린이집과 육아 부담을 나누는 공동 육아실 등 아이와 부모가 모두 행복한 육아 커뮤니티가 조성됩니다.
혜지 씨가 말씀하시는 거 좀 듣다 보니까 인디언 속담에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입주민이 함께 아이를 키우는 곳이 바로 이 신혼희망타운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아요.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는 종합보육센터는 1층과 2층에 넓은 공간으로 마련되는데요. 다양한 보육실과 공동 육아실, 키즈도서관과 유아존 등이 마련되고요. 부모님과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대기할 수 있는 키즈 스테이션과 안전한 야외 활동을 위한 야외 데크가 준비됩니다.
또 입주민 모두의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위한 피트니스도 있습니다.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공간에서 생활을 리프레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쭉 둘러보셨는데 어떠세요? 금호어울림의 디테일, 이 정도면 만족하시겠죠?
그럼요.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에 제가 만족할 만한 커뮤니티 하나 더 안내해 드릴게요. 우리 집을 찾은 손님, 이웃들과 혹은 친구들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101동과 102동에 각각 한 곳씩 게스트하우스가 마련되니까요. 층간소음 걱정 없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 각 세대 내에는 침실과 거실 등의 환기를 위한 최적의 시스템이 적용되는데요. 전열 교환기 방식의 환기 유니트에서는 고성능 HEPA 필터를 적용해서 환기가 어려운 날에도 쾌적한 실내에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 주차장은 안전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사람이나 차량이 이동할 때 밝아지는 디밍 제어와 전기차 충전 설비를 완비하고 있습니다.
또 편리한 무인 택배 시스템과 원패스 시스템으로 훨씬 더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을 도와드리고요. 어린이 놀이터에 미세먼지 센서를 설치해서 집 안에서 월패드로 우리 단지의 미세먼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너무 좋네요. 계속해서 금호어울림이 준비한 스마트한 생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세대 내 홈 네트워크 시스템을 스마트폰과 연동해 원격으로 조명, 난방, 가스차단은 물론 IoT 가전 또한 원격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와, 집 안에서도 또 집 밖에서도 똑똑하게 관리할 수 있겠네요. 또 여기에 외출 시간을 줄여주는 다기능 스위치가 세대마다 설치되니까요. 이제 신혼희망타운에서도 금호어울림의 편리한 시스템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그래서 저희가 네 가지로 질문을 한번 축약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교육 특화로 아이 키우기 엄청 좋은데 사실인가요?
이 부분 정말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육아와 보육 특화 시설과 여가 시설을 위한 다양한 시설이 있는 커뮤니티 공간으로 단지 내에 조성됩니다. 또 제가 혜지 씨한테 질문을 드릴 건데요. 종합보육센터는 어떤 시설이 들어올까 많은 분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국공립 어린이집 육아 부담을 나누는 공동 육아시설이 제공됩니다. 그럼 마감재나 공간 설계도 특별하다면서요?
네, 물론입니다. 생활소음 감소 효과가 있는 층간소음 저감 자재가 적용되고요. 또 다양하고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마련됩니다. 자, 그럼 또 궁금하신 점이 첨단 시스템까지 완벽한 스마트 단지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맞습니다. 세대 외부에는 지하 주차장의 방범 안전을 위한 CCTV와 비상벨, 옥상 태양광 설비, 세대 내부에는 홈 네트워크 시스템으로 똑똑한 주거 생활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신혼부부에게 최적화된 신혼희망타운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 자세한 상담은 어디서 받을 수 있을까요?
네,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거나 지금 보이는 상담 전화로 전화 주시면 전문 상담사의 친절한 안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교통, 생활, 교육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라이프 플랜 시티를 완성합니다. 금호어울림이 선보이는 신혼희망타운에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강서 금호어울림 퍼스티어에서
여러분의 미래를 만나보세요.
어울림.